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달구네 농장 설까치 인사드리겠습니다. 아, 여기가 어디냐면은요, 국립공원 월출산입니다. 영암. 아, 우리 여러분들 가수 하춘화 씨 잘 아시죠? 영암 월출산인데, 월출산에 제가 나와 있습니다. 아, 왜 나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요, 왜성호두 포트묘 다보 8518 181주를 제가 싣고 이렇게 왔는데요. 아, 여기에 그 우리 영암의 우리 전사장님께서 이렇게 또 호두를 심으시려고 이렇게 여기까지 왔습니다. 아, 우리 여기 그 농민 전 사장님 나와 계시는데 한번 인사드리시죠?
예, 안녕하십니까.
아, 예, 예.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
저는, 예, 소장편에 사는 전남도입니다.
아, 우리 전남도 사장님 여기에 몇 년 살으셨어요?
예, 예. 아, 여기가 고향입니다.
아, 여기가 고향이시고.
예, 예. 제가 49년생이니까 한 70 몇 살입니다.
예, 예.
<laughs> 예,
아, 예, 예. 지금 그러면 우리
네,
호두를 어떻게 이렇게 심으시려고 생각하셨어요?
예, 예.
네.
아니, 이것저것 생각해 봤는데, 아, 뭐야, 노후에 가장 힘이 적게 들고 또 고소득일 것 같아서, 예, 그리고 이제 또 앞으로 수요가 좋을 것 같아서, 예, 그런 것 저런 것 생각해서 호도를 예, 생각하게 됐습니다.
네네네. 예, 예. 그렇죠. 예. 아, 예, 예. 예. 아, 예, 예. 예, 예. 네. 아, 예, 예.
선택하게 됐습니다.
지금 저 앞에 한 20년 된 육각 호두가 있던데, 아, 그게, 그러면 우리 전 사장님이 직접 심으신 겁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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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바로 심었습니다.
예. 아, 그래요.
예, 예,
그러면 지금 수확이 어느 정도 됩니까?
예. 지금은 바게스로 알맹이만 해서 한 바게스 <laughs> 정도 나옵니다.
아, 20년 동안 지금 한데, 예, 예, 예.
예, 예, 한 년에 한 번씩 그 나무가 커서 올라가서 따지는 못하고, 예, 자연적으로 익으면 떨어져 가지고, 예, 그게 이제 수확한 게 이제 한 반 바게스나 한 바게스 알맹이로, 예, 예, 그렇게 나옵니다.
네네. 떨어지죠? 예, 예, 예. 아, 아, 그렇군요.
예,
그 여러분들 육각호두는요, 이
예. 손기압에,
혈액 순환, 아, 이렇게 노리개 같이, 이렇게 하는 호두인데요. 장흥에 가면은 1억짜리가 있습니다. 1억짜리가 있고요. 근데 그 이제 그 제가 혹시 이제 우리 소비자께서 육각 호두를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그 택배로도 보내줄 수 있죠?
예, 그렇습니다.
예. 예, 예.
<laughs> 예, 예.
여러분들, 또, 육각 호두가 필요하시면, 달구네 농장으로 전화 주시면은요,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그 연결해서, 이렇게 공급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, 이게 이제 포트묘기 때문에요. 여러분들 그 아무 때나 심으셔도 됩니다. 사계절 심으셔도 되고, 또 이렇게 그 경사가 졌어도 이렇게 좀 도톰하니 이렇게 심으시고, 그 다음에 심으실 때는 될 수 있으면 퇴비를 안 주셔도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그 왜성호두 다보 8518 많이 심으시기 바라고요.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주문 전화 010-6608-4788로 전화 주시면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농민들 찾아뵙고 인사드리고 또 이렇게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전라남도 영암군 월출산에서 설까치가 인사드렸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우리 전 사장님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 예, 감사합니다.
예, 우리 농민들 건강하시고요.
네, 건강하시고요. 예, 예, 감사합니다.
소득 많이 올리세요.
예, 예.
예.